파이팅입니다. 그걸 성공해야 사냥이 더 빨라질 텐데.
여기서 더 빨라져서 뭐합니까? 사냥 빨라지는 건 필요 없고 다음 컨텐츠를 즐길 수 있도록 돼야죠.
하,
와, 볼리비아 이거 피 차는 거 뭐냐? 버그인가?
담아 담아 담아요.
야, 볼베야, 라인 밀 건 뭘 밀어. 씨, 쪼잔하게 게임하네, 이 새끼.
담아 담아요.
좋아, 좋아.
누구한테 이렇게 배웠어?
일단 4강까지 좋아, 좋아.
아나타와
4강까지는 되겠지. 이거는 황금이니까.
수키 수키 때
나이스, 나이스. 아니, 이거 그대로.
담아 담아 담아요.
오! 6, 80?
와 씨발!
하.
와 240을 성공했는데 680을 실패한다고? 와 나 됐다 싶었는데 와 이게? 아니 너무한다.
아, 진짜 또 저 너무 아깝다, 저거.
씨발 세 번째 터지던 거 차라리 이렇게
뜰 텐데 안 보이네.
창고에 있는 거 아니야? 그런 거 쓰기는 좀 아깝지 않아요? <laughs> 아깝다 이거.
빠숑? 빠숑. 아까 그 인간이구나.
씨발 아 깨졌어요. 참. 아, 말도 안 돼.
강하고 있었어.
세 번째 금에 68소리에서 깨졌어. 아 진짜 씨. <laughs> 진짜 접어야 되나?
자사강 강화는 진짜 알 수 없다.
아 참네. <laughs> 아 짜증나. 아 짜증나. 강화 하나 더 해야지. 아 맞다. 불안정한 강사 그거 확률도 보려고 했는데 그것도 안 보고 그냥 강화해버렸네. 씨발. 아 짜증나. 엘리온 삭제 마렵다. 어이구야. 이건 또 두 번째 깨지고. 인생 시댕을 하나 더 가져와.
개 같은 인생. 다 부셔버려. 다 부셔버려.
아휴.
다 부숴버려.
나도 지금 하, 이거 미친 짓인데 이걸 하고 있으니.
와, 진짜 개바다. 보라색 두 개. 와, 둘 다 금색에서 날라왔어. 진짜 존나 멘탈 나가네. 금색 아니고 내가 무망걸 시도했으면 씨야 몰라. 개 같은 거. 너무 족같네. 아, 돈 없어진 거 보소. 너무 족같탱. 너무 너무 쭉. 와, 또 터지네 바로. <laughs> 히히 히히.